여보, 오늘 금요일인데 퇴근하고 심야 영화 보러 갈까? 모처럼 맛있는 것도 먹고 맥주도 한잔 하고 싶어.
어? 내가 이야기 안 했었나? 오늘 우리 엄마가 집에 오라고 했었는데 어제 마트에서 갈비 사다 놓으셨다고 저녁에 집에 모여서 같이 먹자 하시더라고. 영화는 다음에 보고 일단 퇴근하면 엄마 집으로 가야 할 것 같아.
뭐? 그 이야기를 왜 지금 해? 이번 주 내내 오늘만 기다리면서 참아왔는데, 지난 주말에도 어머님 댁 가고, 생각해보니까 최근 들어서 거의 매주 부르시는 것 같잖아.
영화는 나중에 일요일에 봐도 되는 거잖아. 오늘은 엄마가 갈비 먹을 준비 다 하고 기다리고 있으니까 일단 우리 집에 가서 같이 저녁 먹자.
아니, 누가 갈비 먹고 싶대? 왜 나한테는 아무런 말씀 한마디 없이 맘대로 결정하시는 거야?
솔직히 생각을 해봐. 엄마가 당신한테 연락하고 싶겠냐? 좋은 마음으로 한번 오라고 하면 이 핑계 저 핑계 대면서 싫다고 하고 어떻게든 도망갈 궁리만 하고 있을 게 뻔하잖아.
그럼 내가 하고 싶은 건 안 중요해. 어머님이 오라고 하고 당신이 가겠다고 하면 무조건 따라가야 하는 거야?
당신은 무슨 말을 또 그렇게 하냐? 좋은 마음으로 부르시는데 당신도 좋게 좋게 가면 얼마나 좋아? 그걸 꼭 연락을 미리 했니 안 했니? 이런 일로 따져서 싸우고 싶어?
그것도 한두 번이어야지. 지금 벌써 몇 주째 연속으로 계속 오라고 하시는 거야? 우리는 사생활도 없어? 내가 당신 엄마랑 결혼했니?
어차피 너 보고 싶어서 부르는 것도 아니잖아. 엄마가 아들 보고 싶은 마음을 너가 이해 좀 해라.
그럼 당신만 혼자 가면 되잖아. 왜 맨날 나까지 같이 가는 건데? 나는 술도 안 마시는데 맨날 당신 집구석에 끌려가는 게 불쌍하지도 않아?
너는 나랑 결혼했으니까 무조건 같이 가야 하는 거지. 아직도 결혼 전 혼자 살던 때처럼 행동할 거야? 대체 너는 언제쯤 철이 들래?
아, 진짜 철이 안 든 건 내가 아니라 당신이거든? 우리 결혼하고 얼마 안 지나서 이 문제로 다툰 적이 있지 않아? 그때 당신이 뭐라고 했어? 앞으로는 어머님 댁 찾아가는 일 자제하겠다고 했지?
너는 또 그 소리야? 그래서 지금은 그때보다 덜 가는 거잖아.
그래, 옛날엔 이틀에 한 번이었고 지금은 자제해서 일주일에 한 번이니?
그럼 나보고 우리 부모님 얼굴도 안 보고 살라는 거야?
나도 우리 부모님 일 년에 몇 번 못 봐. 당신은 결혼해서도 엄마 타령 그렇게 할 거라면 내가 아니라 부모님을 모시고 살아야지.
아, 알겠어. 지금 전화해서 안 간다고 할게. 그냥 당신이랑 심야영화나 보러 가면 되는 거지.
그럼 또 내가 뭐가 돼? 가자, 가면 될 거 아니야?
어차피 이렇게 될 거면서 너는 뭐하러 화를 내고 쓸데없는 감정 싸움을 하는 건지 모르겠다. 기왕 가는 거 웃으면서 좋은 마음으로 갔다 오자. 우리 부모님 보는 앞에서 분위기 싸하게 만들지 말고.
결혼 전에는 몰랐는데 남편이 시부모들이랑 사이가 좋아도 너무 좋더라고요. 어머님도 너무하다 싶을 정도로 저를 찾으시고 갈 때마다 밤늦게까지 술판이 벌어졌습니다. 저는 술을 거의 못 마시기 때문에 만취한 시댁 식구들 분위기를 따라가기 힘들었고 갈 때마다 스트레스를 엄청 많이 받았어요. 그 와중에 저희 시아버지의 주사가 정말 심한 편인데 진상도 이런 진상이 또 있을까 싶었습니다. 잔뜩 술에 취하면 한밤중에 온 동네가 쩌렁쩌렁하도록 고성방 가는 기본이고 어머님이나 혹은 제 남편이랑 싸우는 일도 다반사였죠. 그러다 얼마 전에 저한테 큰 실수를 하게 되었는데 그 일을 계기로 저는 더 이상 시댁에 찾아가지 않게 되었습니다.
너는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며느리가 되어서 그따위로 행동하는 게 맞냐?
저도 참을 만큼 참았어요. 어제는 분명 아버님이 잘못하신 게 맞다고요.
그 사람이 이상한 다른 뜻이 있어서 그런 것도 아니고 원래 술 취하면 저러시는데 한두 번 본 것도 아니잖아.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면 아무 일도 없었을 것을 꼭 그렇게 화를 내고 자리를 뒤집어 엎었어야 속이 시원하겠냐?
저도 몇 번이나 참았다니까요? 그런데 저를 무슨 술집에서 일하는 여자 취급하셨잖아요. 팁 줄 테니까 술 좀 따라보라고요? 제가 팁 받고 그런 일하는 사람으로 보이세요?
나는 그런 꼴 지금까지 사십 년도 넘게 보면서 살았다. 그냥 한번 참고 넘어가면 되는데 다 늙은 노인네를 젊은 너가 이겨먹어서 뭐 좋은 일이 있다고?
죄송해요. 그런데 저는 정말 더 이상은 못 참겠어요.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앞으로는 시댁에 남편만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너 마음대로 해봐라. 너라고 평생 남한테 실수 안 하고 살 것 같아?
일단 저는 술을 안 마시니까 그런 실수 할 일이 없을 것 같네요.
잘났다 잘났어. 어른이 하는 말에 꼬박꼬박 말대꾸나 하고 나중에 잘못했다고 후회해봤자 소용없어.
글쎄요. 아마 제가 후회할 일은 없을 것 같네요. 시아버지의 술주정 때문에 남편과도 크게 싸웠고 시댁에서 저녁 먹으러 오라 할 때 저를 데려가지 않겠다는 확답까지 받아냈습니다. 여전히 남편이나 시댁 식구들이 마음에 들진 않았지만 적어도 눈에서 안 보이고 저를 불러대지만 않으면 큰 문제는 없을 거라 생각했죠. 하지만 제 생각과는 다르게 이젠 저희 집으로 직접 찾아오신다고 하는 겁니다.
내일 저녁에 너희 집에서 우리 식구들 모이기로 한 거 알고 있지? 너가 크게 준비할 건 없고 냉장고에 술만 좀 사다가 채워놔라. 음식은 우리가 가져갈 테니까.
잠깐만요. 뭐라고요? 저희 집으로 오신다고요?
그래? 우리 아들한테 얘기 못 들었어? 내일 저녁에 너네 집에서 한잔하기로 되어 있다니까. 고모님도 오신다고 하니까 술은 넉넉하게 준비해놔라.
저는 전혀 아무것도 들은 바가 없는데요?
지난주에 결정된 건데 왜 너만 몰라? 너가 우리 집안일에 그렇게 관심이 없으니 그렇지.
아니요. 갑자기 이러시면 어떡해요? 이제 술자리에 저 안 부르시기로 약속하셨잖아요.
그래, 너가 부르지 말라면서? 그러니까 우리가 너네 집에 간다고.
이건 저랑 말장난 하시는 거죠. 절대 안 돼요. 차라리 저 빼고 어머님 댁에서 모이시면 될 거 아니에요.
그러려고 했는데 고모님도 너희 집에 한번 가보고 싶다길래 아예 거기로 약속 장소를 잡아버렸다. 그래도 너가 왔다 갔다 하는 것보다는 낫잖니?
낫긴 뭐가 나아요? 저는 진짜 싫다니까요. 집안 청소도 안 되어 있고 손님 맞을 준비가 전혀 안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부터 하면 될 거 아니냐? 이미 약속 다 해놨는데 갑자기 반대해봤자 소용없어. 내일 저녁 일곱 시에 갈 거니까 그때 보자.
아, 진짜. 시댁에 부르지 말라고 했더니 이젠 우리 집으로 온다고 하시네요. 이번엔 고모님 때문이라지만 앞으로도 이런저런 핑계를 대면서 저를 괴롭히시겠죠. 술자리 끼는 것도 싫고 주말마다 얼굴 보는 것도 싫다는데 대체 왜 저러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도 참는데 한계가 있고 이렇게는 못 살겠다 싶었어요. 내일 어머님이랑 고모님네 오신다는데 진짜야? 당신은 미리 알고 있었어?
아, 맞다. 내가 당신한테 얘기하는 거 깜빡했나? 내일 우리 집에서 다 같이 모여서 한잔하기로 했어. 크게 부담 갖지 마.
아니, 우리 집안 꼬라지 알면서 사람을 부르고 싶어?
그게 내 책임이야? 미리미리 청소 안 한 너가 잘못이지.
나는 집에서 노는 사람이냐? 같이 나가서 일하고 돈 버는 사람들끼리 이렇게 배려심이 없어도 돼?
배려심은 너가 없는 거야. 당신이 우리 부모님 집에 가기 싫다고 하는 바람에 괜히 집안 어른들이 우리 집까지 오셔야 하잖아.
아, 됐어. 이제는 내가 너랑 왜 결혼하고 사는지 모르겠다. 난 우리 부모님 집에 가 있을 테니까 당신 일은 당신이 알아서 해.
너 없으면 누가 술상 차리고 심부름해? 어른들 온다는데 진짜 이러기야?
내가 너희 집안 식구들 술상 차리려고 결혼했냐? 됐어. 이제 더는 엮이고 싶지도 않다. 나 당분간 짐 싸서 부모님 댁에서 지내고 있을게. 상황 정리되면 서류 보낼 테니까 도장 찍어.
도장? 무슨 도장을 찍어? 너 이게 갑자기 무슨 짓인데?
너는 내가 너네 부모 앞에서 그런 짓을 당했는데도 우리 집 안까지 끌어들여서 술 처마시겠다는 생각이 들어? 됐으니까 사이좋은 너네 식구들끼리 잘 먹고 잘 살아.
아니, 그래도 이혼은 아니지. 뭘 가족끼리 이런 일로 이혼 이야기를 꺼내. 장난하지 말고 너도 적당히 해.
그동안 적당히 넘어가니까 너가 분위기 파악을 못하는 것 같아. 빠른 시일 내로 서류 보낼 테니까 조용히 끝내자. 나도 시끄러워지는 거 싫어.
야, 너가 이러고도 후회하지 않을 자신 있어?
그 부모의 그 아들이라고. 어떻게 하는 말이 저렇게 똑같은지 모르겠어요. 제가 사람을 잘못 봐도 크게 잘못 생각했습니다. 자기 부모를 빼다 박았으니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술버릇도 똑같아질 것 같네요. 뭐가 중요한지도 모르는 저런 인간이랑 어떻게 결혼해서 살았는지 지난 시간들이 너무 후회가 됩니다.
더 나빠지기 전에 지금 이혼하고 끊어내는 것이 맞다고 생각해요. 뒤늦게 집에서 시댁 식구들 모이기로 한 약속을 취소했다며 돌아오라 하는데 순서가 틀려도 처음부터 다 틀려버렸네요. 더는 떨어질 정도 없지만 너무 한심해서 이젠 화도 안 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